삼, 이, 일, 화이팅! 자, 긍정적으로 해봅시다. 할 수 있다 얘들아. 선 이 렙 됐고 제가 그렇다면 난 조금 더 사리면서 씨에스 잘 먹기.
퍼스트 블러드.
어, 퍼블은 항상 우리 것. 항상 죽죠? 신기하다. 화나서 덤비지만 너 솔킬각 그러다가 야, 솔킬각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미드 차이! 일단은 굉장히 좋았거든요. 라인전을 이렇게 잘해본 적이 없는데 아, 미드 차이 보여줬으니까 이 기세를 몰아 더 두드려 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하, 번개딜! 미드 킬 좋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미드 차이 보여주고 있는 이 시점에서 보 차이 보여주고 있네. 아, 미드 캐리 한번 보여주자 오랜만에. 예, 쓸려쓸려 노는 거 기분 나쁘는데? 아하! 저게 안 죽어? 저게? 너 집에 가. 왜 안 갔어? 미드 차이 확실해요? 말파 오긴 했는데 왜 오셨죠 이거? 어때요? 어? 느낌 있다 신드라. 아, 신드라 느낌 있다. 진짜 잘한다. 오늘 최고다. 탈모야 오늘 최고야. 넌 할 수 있어. 우리 bottom 형님들 너무 털리는데 내가 더 커야 돼. 내 잘못일 수도 있잖아. 깜짝 놀랬지? 내 등장만으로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어. 너는 지금 이미 미드 차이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저기요.
전장
죽으면 안 되거든요? 다 잡아라! 다 잡으면 가능해! 다 잡혔죠?
더블 킬.
다 미안. 좀 쳐주고. 아, 야, 얼마나 훈훈해. 서로 다 자기 잘못이라고 해. 야, 이 아름다운 롤을 보았나? 본 적이 없다 나는. 예, 롤에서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요. 미쳐, 미쳤어요? 저, 저기요 선생님? 미치, 미치셨어요? 어? 야! <laughs> 끊어! <laughs> 야, 끊었어야 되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열심히 하는 우리 팀에게는 승리밖에 없습니다. 살려주기!
적을 처치.
이거지. 이게 미드지. 이게 남자고.
깜짝 놀랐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뺀다고 이걸? 너 마방 세니? 너 죽어. 나한테. 나한테 그렇게 하면 죽는 거야.
학살 중입니다.
이것이 신드라다. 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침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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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침착. 아! 개잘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? 야, 나 죽을 뻔했. 샤!
전장의 지배자
터치! 아, easy. Easy! So easy. Easy 했다. 죽여주시고요. 뭐야, 이 친구는. 나 안 죽어요. 너무 강해졌거든. 어, 요 형님 좀 위험하신데요? 형님 삼 대 일은 조금, 오오오, 오, 사 대 일? 일단 가는 중. 어? 어. <laughs> 왜 데려갔지? <laughs> 모대둥절? 너 죽어요. 봐줬다. 아파 형님 궁수로 왔죠? 어, 그럴 줄 알았어. 하지만 그 정도로는 안 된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
전설 제압되었습니다.
야, 너 왜 이렇게 세? 일로와! 일로와, 형한테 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형한테 와. <laughs> 일로와! 거기니? 너 이 새끼야, 일로와봐. 아, 안 되지. 대치 no no.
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, 뭐, 궁 막 난리 나는데? 저 세요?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 진짜 세요. 이 정도면 썸, 그쵸? 우후!
억제기를 재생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잘 가시고. 저 굉장히 세거든요. 와보던가. 와보던가. 오, 오네? 온다고? 일단 기다려봐. 일단 기다려봐. 아! 레전드. <laughs> 애쉬야 이거 밀어요. 애쉬야 이거 밀어. 왜 그러시는 거야? 이걸 밀어야죠, 이걸. 저기요 형님들, 이거 이거 미세요. 이거 이거. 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킬에 환장했어. 물론 나도.
적을 처치.
나도. 수고하셨습니다. 캐리. 아, 잘했다 잘했다.